피겨 국대 출신이자 얼마 전 손담비와 결혼한 이규혁의 친동생으로 알려진 이규현 피겨스케이팅 코치가 10대 제자를 성폭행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것으로 알려졌다. 이미 지난달 중순 구속 기소된 이규현은 현재 의정부 교도소에 수감 중이다. 이규현은 모든 혐의에 대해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으며 대한빙상경기연맹 측은 지난달 중순에 벌어진 일임에도 불구하고 최근까지도 해당 사건을 인지하지 못했으며 자격정지 등 징계 조치에 대해서도 논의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지면서 더욱 논란은 가중되고 있다. 과거 이규현은 자신이 가르치는 김예림 선수를 경기가 끝난 뒤 키스앤크라이존에서 지나치게 터치하는 모습이 퍼져 논란이 벌어지기도 했다. 2017년 일본 요코하마에서 열렸던 경기가 끝난 후 심판의 채점을 기다리는 순간의 모습인데 이규현 코치는 김예림 선수의 허리를 감싸고 끌어당기는 듯한 모습이 담겨 있었고 이를 본 피겨 팬들은 이규현은 키크존에서 항상 저런 모습을 보였다고 입을 모았다. 실제로 프랑스 생제르베에서 열린 또 다른 경기에서 역시 이규현은 김예림 선수의 옆구리를 쓰다듬고 엉덩이 부위를 토닥거리고 있었다. 이에 경기를 마치고 긴장한 선수의 초조함을 달래주기 위해 가볍게 안아주는 정도의 행동은 자연스럽지만 이규현의 손은 그런 단계를 넘어선 것처럼 보인다는 주장들이 주를 이뤘으며 이규현의 이런 행동이 논란이 되자 대한빙상연맹은 상황 파악을 해보겠다고 밝혔으나 이규현 코치는 당시 어떠한 해명도 내놓지 않고 있었다. 이에 현재 구속 수감이 된 이규현을 두고 과거 김예림 선수에게 했던 과도한 터치가 다시 한번 구설에 오르고 있다. 형만한 아우 없다더니 이규혁 역시 과거 불미스러운 행동을 했던 것으로 알려진다. 1994년 12월 일본 오비히로 스피드스케이팅 월드컵에서 발생한 성추문인데 당시 고교 선수였던 이규혁은 월드컵이 끝나고 열린 파티에서 술에 취해 일본 여대생 선수에게 불미스러운 행동을 했다고 한다. 이 사건에 대해 빙상 관계자는 일본 연맹 쪽도 모르고 있다가 선수들끼리 하는 이야기를 듣고 뒤늦게 사실을 알게 돼 항의를 하러 오면서 국내에 알려졌다. 당시 선수가 워낙 어렸고 장래성을 봐서 쉬쉬하면서 유야무야 사건이 마무리됐다고 전한 바 있다. 이런 이규혁의 만행은 20년 동안이나 아무런 징계도 받지 않은 채 덮어졌으며 이에 대중들에게 알려지지도 않았었으나 2015년 스포츠토토 빙상단 감독에 선임되는 과정에서 세간에 알려졌다. 형제가 전부 성추문에 시달리고 사고를 치는 모습을 보면서 유전자의 힘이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 같다.
You are like me, and I am like you. There's so many ways to be happy. You can do.